금전은 좀 어떨 것 같아요?
노력을 하셔서 올해 노력해서 2006년도부터 이제 좀 운이 괜찮아지니까 내가 어떤 그 목표를 가지고 노력을 하면 그래도 내가 이게 달성을 했다라는 후반기에는 2026년도 후반기에는 좀 달성을 했다 하는 그런 운기가 들어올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2026년도 병오년이 시작이 됐잖아요.
네네.
오늘 제가 한 나이에 대해서 좀 운세를 여쭤보려고 하는데 77년생 뱀띠분들.
네. 77년생이면 정사생 뱀띠.
네, 일단 이분들의 좀 2025년도는 좀 어땠을까요?
2025년도에는 크게 활성화가 되진 않았죠.
음,
좀 뭐라고 해야 되나, 답답했고 힘들었어요.
음.
인간으로도 힘들었고 금전으로도 힘들었고 또 모든 게 다 이렇게 답답한 해운년이 지나갔네요. 후반기 2005년도 후반기부터 조금 뭔가가 좀 빛이 보이긴 하는데 2006년도 가면 좀 좋아질 확률도 있고.
이분들의 좀 성향은 어때요?
그 뱀띠들이 모든 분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자기 고집이 있고 그 양반들은 어떤 큰 사업을 한다기보다는 펜대를 굴리는 직업이 더 좋고, 직업적으로는 펜대를 굴리고, 왜냐하면 고지식하잖아요.
네.
솔직히 사업은 남을 약간 사기도 쳐야 되고 거짓말도 시켜야 되고 그러는 거 아닌가요? 어떤 사업의 성공과 실패는 남한테 얼마큼 정말 뭐라 그래야 되나, 나를 어필을 해서 약간 사기도 막 쳐야 되는 상황이 돼야 어떤 사업이 성공을 한다고 전 들었어요. 큰 사업가들도 거의 뭐 그렇게 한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이 뱀띠들은 보면 그런 거 못해. 굉장히 고지식하고 자기 주장도 강하고 그리고 머리도 좀 똑똑하고 그리고 고지식하면서 머리가 똑똑한 뭐 펜대 굴리는 게 제일 좋잖아요. 사업은 정말 막 말도 막 남한테 막 어필을 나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잘 못하시나요, 뱀띠들은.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더라고, 뱀띠들은.
그럼 이분들의 좀 2026년도 병오년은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?
병오년에는 그래도 그동안 막혔던 운이 조금은 풀려가는 거죠. 2005년도 후반기부터 좀 조금씩 조금씩 풀리면 2006년도에는 그래도, 2026년도에는 그래도 이런 말이 나오지 않을까요?
26년.
후반기에는. 초반기는 뭐 그렇게 저렇게 넘어가고 후반기부터는 아휴, 내가 그래도 한숨 쉬네, 이렇게 넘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인간 이제 기인은, 근데 이 뱀띠 분들은 거의 기인이 크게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이게 뭐라 그랬더라, 독불장군, 자기가 자기 머리로 자기가 이렇게 해야 되지, 기인이 있다 해도 이렇게 남의 말을 썩 잘 안 들으시고 약간 좀 고집이, 외고집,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서 조금 올해는 기인 그런 거 별로 기대 안 했으면 좋겠어요.
금전은 좀 어떨 것 같아요?
금전운은 뭐, 예, 뭐, 이제 예를 들어서 정말 노력을 하셔서 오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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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 노력해서 2006년도부터 이제 좀 운이 괜찮아지니까 내가 어떤 그 목표를 가지고 노력을 하면 그래도 내가 이게 달성을 했다라는 후반기에는 2026년도 후반기에는 좀 달성을 했다 하는 그런 운기가 들어올 것 같아요.
요즘 투자들 많이 하시거든요.
근데 사실 뱀띠가 공짜는 없죠. 남한테 이렇게 어떤 투자를 해서 내가 큰 돈을 버는 그런 운은 별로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러니까 내가 노력을 해야 되고 좀 노력해서 이거 어떤 그런 이렇게 머리를 쓰고 그래야 되는 건데 내가 돈을 어디다 투자를 해서 뭐 그 돈이 크게 벌어지고 그러는 거는 그 대신에 이제 뭐 아주 큰 돈은 아니지만 내가 예를 들어 뭐 100원을 넣어서 200원을 벌을 수는 있어요. 근데 거기에 더 이상은 막 그 투자를 해서 많이 막 돈 벌려고 하는 건 안 하는 게 좋아요, 뱀띠들은.
욕심을 좀 자제해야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그런 거는 정말 뱀띠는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
이사나 뭐 이직 예정이 있다고 하면은 해도 괜찮을까요?
이사 이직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올해는 그래도 동서남북이 막혀 있지가 않아요.
네.
뱀띠들이. 그래서 어느 뭐 이사를 가셔도 어느 쪽 뭐 꼭 이런 뭐 우리 같이 이런 데를 다니는 분들은 가서 이제 뭐 그 제자님들하고 상의를 해서 어느 쪽이 나쁜 삼살방은 꼭 있으니까 아기가 있는 집이나 이런 집들은 삼살방 같은 데로 가면 정말 안 좋거든요.
네.
이거는 미신이 아니라 어떤 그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런 거래요. 오구삼살방 이런 거는 미신이 아니에요. 지구상으로 이렇게 뭐 돌아오면서 그 삼살방이라는 게 뭔지는 다 아실래나 모르겠는데 오구삼살방이라는 거는 이제 이게 쉽게 말하면 귀신의 대장이 앉아있는 방향인 거예요. 오구삼살방이라는 게 이제 보통 뭐 예를 들어서 동서남북에 올해 이제 이쪽에 뭐 동쪽에 삼살방이다 그러면 삼살방은 대통령이 앉아 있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 귀신 대통령이. 걸려 가서 사람이 가서 거기 살으려고 그래봐요.
네.
못 살지. 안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자손이 나빠지거나 뭐 누가 아프거나 막 질병에 걸리거나 그런 게 있는 거거든요. 그런 것만 좀 피해서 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. 사업을 시작해도 동서남북 뭐 어느 쪽으로 뭘 해도 올해는 크게 나쁘지 않은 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
2026년도 좀 77년생 분들이 봤을 때 가장 좋은 시기는 몇 월 달일까요?
가장 좋은 시기는 글쎄 뭐 6월달 6, 7, 8, 9 쭉 올라가면서 괜찮아요. 그때 아주 운기가 괜찮은 해요.
오히려 지금 상반기 쪽이 조금 안 좋긴 하네요.
네네네네. 뭐 안 좋다기보다는 그냥 뭐 그냥 넘어가는 거죠. 무인무덕 가다 이제 그 쭉쭉쭉. 쉽게 말하면 뭐 우리가 이제 어디를 언덕 올라가도 처음부터 슬슬 올라가잖아요.
네.
이렇게 슬슬 올라가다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가듯이 그렇게 되는 거지.
2026년도를 잘 맞이하려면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예를 들어서 2026년도를 뭐 내가 어떻게 해야 2026년도에 좋아질까 뭐 고민을 하시는 분들, 어떤 띠든 어떤 분이든 2026년도는 어쨌든 우리나라가 지금 다 경기가 안 좋잖아요, 경기가.
네.
근데 이제 경기가 안 좋아도 뭐 정말 노력을 해서 좋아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노력을 해도 안 좋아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 올해는 어떤 마음을, 제 생각은 정말 이 뭐라 그래야 되나, 나 너무 힘든 상태이기 때문에 큰 어떤 그 막 기대를 건다기보다는 내 소신껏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해가면서 사업도 구상을 해서 가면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제 쉽게 말하면 마음가짐이겠죠. 내가 마음가짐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안 좋은 거를 헤쳐도 나가고, 그 대신에 이제 투자 목적을 가지고 막 하는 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.
네.
어느 분이든. 이런 얘기는 또 그 투자 받는 회사에서 들으면 안 좋겠지만 내가 보는 그런 걸로는 투자 쪽 같은 거는 크게 기대하지 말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
네.
내가 개인적으로 볼 때 투자를 해서 우리 개미 투자자들이 투자를 해서 돈 버는 사람은 없잖아요. 거의 다 큰 그 어떤 이런 네, 세력들이 왕창 넣어서 거기서 개미 군단은 다 죽는 거잖아요.
세력들.
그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, 솔직히. 근데 거의 그런 거 해다가 막 가정도 잘못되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. 난 그런 걸 많이 봤거든요. 근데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.
네.
그냥 내가 내 소신대로 내가 그냥 이렇게 2006년도에 어떤 목표를 세워서 그냥 꾸준히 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.
음.
뱀띠분들 올해는 그래도 운세가 작년보단 좋아지고 또 올보단 내년도 더 좋아질 수 있어요.
음.
운이. 그러니까 힘내시고 너무 막 어떤 많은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승승장구할 겁니다. 힘내시고 행복하게 사세요.
감사합니다.